5분에 출발하여 여수에서 가는 KTX 3900 고객께서는 객실에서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.
2,
주시기 바랍니다.
감상문을 쓰는 거야?
아니, 내 토론가 내 토론가 예를 들어 집착도 과연 사랑일까?
댓글?
이런 토론글을 내가 쓰고 거기에 대한 글이 엄청 많거든. 거기다 내가 댓글을 써야 돼. 근데 그래서 걔 토론글을 하나 올려.
다 있다.
나 그걸 보면서 정신하고 죽어요.
아니야. 약간
여기는 이게 존나 많다. 아, 이게 그게
근데 진짜 까맣다.
나 지금
틴트가 너무 연하네 보니까 내가.
아, 그러네요. 근데 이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너무 꾸리꾸리하니까.
30분 뒤 도착.
이걸 좀 예쁘게 만들어서 한 게 있고 한자도 이런.
짠!
You
아, 맞아. 한옥하니까 생각나는 건데. 내가 지금 한옥학교로 오면서 들었단 말이야?
오, 진짜?
우와.
아까 거기 지나가던 데 아니야?
어, 맞아.
좀 이따 여기가?
생각 한번 해봐. 가고 싶은데 한번 여기서 쉬면서 찾아보자.
날 우리가 투썸에서 떠들고 있잖아. 얘가 없었어.
그 연애 얘기했었다며?
근데 생일 축하해주러 왔는데 예림이가 집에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서 예림이만 먼저 가고 너네 둘만 투썸에서 커피를 마셨어. 마라탕 먹고 나랑.
아,
야, 허브 먹지 마라.
아, 언젠지 알 것 같아.
맛있네.
웃기다. 우리 진짜 오래 봤는데.
그러니까 약간 너 유튜브로
7년 차야, 7년 차.
근데 얘가 뭔지 알지?
아니 나는 그냥 그 뭔 말만 친구랑 싸우면 큰일 나는 줄 아는 그때를 얘기하는 거야.
깜짝아. 내가 방금
내가 말
일요일 하루 쉬는데 그것도 약속 있으면 나가서 놀아야 되고.
그치.
아니면
이거 가져와, 찍어.
약간
누구 칠리반을 볼까요? 그니까 화장 다 하고 있잖아.
머리가 다 색깔도 다 다른데.
응. 나와요. 아, 기다려. <laughs>
룸메는 기숙사 같이 살던 룸메야?
응. 2학기에 같이 살다. 한 학.
아, 너 룸메가 바뀌었어? 1학기랑 2학기가?
랑
그럼 기숙사 하나밖에 없어.
우리는 애초에 불만두. 나 이거 맛있을 것 같잖아? 시그니처 만두.
어어어, 그래, 이거 하나랑.
그치, 그치. 응, 이렇게 나오네?
응?
응.
맛있어. 이거 먹어. 만두.
저 이름이 크림 꼬치 만두기는 해. 꼬치 만두.
어, 차가워.
뭔데? 팝콘?
팝콘? 팝콘 맛 나나?
근데 어디서 먹어본 맛이지?
아니, 꼬링클?
응, 꿀링크 오징어 보이는.
응.
나 오늘 전주 온 것 같잖아.
응.